1등급 도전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얘도 이거 3개짜리가 나오는 경우는 잘 못 봤죠. 그쵸? 그러나 이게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는 그래프로 그리는 게 더 낫다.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 자, 보시면 이렇게 하고 지금 A가 가장 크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얘를 까만색으로 하고요. 이렇게 다른 색으로 하나씩 해볼게요. 자, 여기가 A가 있다라고 하고 여기가 이제 B고요. 그 다음에 다른 색으로 다 할게. 자, 얘가 이제 C야. 그러면 다 V자잖아. 그럼 선생님이 V자, 그 다음에 이쪽도 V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V자, 그 다음에 V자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V자, V자 이런 식으로 그릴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 중요하냐면 이 빨간색이 위에 있고 그 다음에는 여기 파란색이 중간에 있고 그 다음에 얘가 맨 마지막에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제일 밑에 있어야 돼. 그러면 어디 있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만나는 점이 요런 데가 경계잖아요. 요런 데가 이제 누가 커지고 작아지는 경계거든요. 자, 그럼 보세요. <clears throat> 빨간 게 제일 위에 있으려면 여기 이런 데 있으면 안 되죠. 이런 데. 빨간 게 이 빨간 거보다 위에 있는 게 이런 부분이잖아. 그쵸? 그러면 아, 요런 데는 안 되겠구나. 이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파란 거도요. 파란 거도 보시면 파란 게 요런 데는요. 요런 데는 파란 거보다 이게 이 지금 보라색이 더 위에 있잖아. 그치? 아, 그러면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여기 있으면 이제 요 기준으로 여기 기준 여기는 딱 이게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여기가 딱 중간이 2분의 b 플러스 c가 되거든요. 2분의 b 플러스 c. 자, 그러면 2분의 b 플러스 c보다 이쪽 어디죠? 요 기준으로 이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면 빨간색이 제일 위에 있고, 그죠? 빨간색 여러분들 보세요. 이 빨간색이 제일 위에 있잖아요. 여기 기준을 보면 위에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뭐가 있어요? 파란색이 있죠. 그 다음 그 밑에 뭐가 있어요? 그 밑에 보라색이 요렇게 있잖아요. 그쵸? 아, 그러니까 얘가 기준이 되고 요거보다 작다. 요 문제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게 안 본 사람들은 이건 미리 안 풀어본 사람은 이런 게 어렵다니까. 알겠죠? 잘 정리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도 이제 여러분들 쫄지 마시라고요. 알겠어요? 어차피 인수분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이게 x-1하고 x-3이죠. 그 다음에 얘는 뭐 당연히 인수분해가 되겠죠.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마이너스를 이렇게 빼놓고 12x 플러스 27에 0 이하라고 해놓고 x-9, x-3 이렇게 해놓고 범위를 아예 그려놓자. 이렇게 여기가 3이고요. 그쵸? 4, 5, 6, 7 몇 개 안 되면 한 10개까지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해도 좋아. 자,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려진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는요. 그냥 보나마나 요거 보니까 얘 두 개 더하면 요거 맞죠. 그쵸? 그러면 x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x에 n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근이 되겠는데 얘가 더 크죠. 그쵸? 얘가 더 크고 요 차이는, 구간의 차이는 얼마다? 요 차가 중요하다 그랬죠? 항상 이렇게 나온다니까. 이렇게 2란 말이야. 자, 그리고 여기 크니까 우리는 이 범위가, 얘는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는 이쪽으로 가고, 그쵸? 이렇게 하나는 위로 가고 하나는 반대로 가는데 요 차이가 얼마다? 2다. 뭐 요렇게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범위 이 n이 될 수 있는 거 다 찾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6개가 돼야 되잖아요. 6개. 그러면 제일 왼쪽으로 갔을 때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면 요 두 칸 뒤에 있으면 얘가 여기 있겠지. 그쵸? 여기서부터 해도 6개가 되잖아요. 그쵸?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4라는 건 이제 됐고요. 4부터 지나가 쭉 이제 이렇게 하면 6개가 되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이제 1로 한번 옮겨보자고. 됐어요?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이게 큰 숫자잖아요. 큰 숫자, 큰 숫자. 자, n-1은 일단은 4까지는, 4부터는 괜찮아. 그럼 한 칸씩 옮겨봅시다. 또 옮겨볼게요. 얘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쳐. 그러면 여기에 색깔을 칠하고 이렇게 가겠죠. 그쵸? 그러면 얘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올 거 아니야? 한 칸, 두 칸 차이니까, 그쵸? 2 차이니까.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여기 6개까지 포함이 되죠. 어? 그렇네. 그럼 또 이쪽으로 와볼까요? 이거 지우고 여기에 와도 어때요? 그럼 얘가 또 한 칸 여기 아니고 얘가 여기로 따라와서 이렇게 올 거죠. 그쵸? 그래도 마찬가지 여기 두 개고 여기 네 개고 이렇게 해서 6개를 유지를 하겠네. 그치? 좋아. 그러면 이게 쭉 가서 지워볼게요. 자, 그러면 언제까지 할 수 있냐면 얘가 이제 이 왼쪽 게 여기 오는 거죠. 그쵸? 왼쪽 게. 왼쪽 게 여기까지 오고 오른쪽 게 이제 이쪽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죠. 그쵸? 이렇게 색깔 칠하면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6개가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거, 이 작은 쪽이 이거잖아. 그러니까 n-3이 언제까지? 요 8일 때까지 오면 된다. 이런 얘기죠. 됐나요? 그러면 n이 5일 때고 n이 11일 때까지 요 사이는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럼 5부터 11까지 합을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5, 6, 7, 8, 9, 10, 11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16, 이렇게 해도 16, 이렇게 해도 16. 16이 3개 더하기 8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48에 8 더하니까 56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요런 문제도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눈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요걸 보시고 요거 때문에 선생님이 이 문제를 넣었는데 2x 플러스 1이지, 그쵸? 자, 이게 다시 얘기하면 이런 얘기네. Fx가 2x 플러스 1보다 위쪽에 있는 것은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본 거라고. 아하, 문제에서 이거 좋네, 이거. 그리고 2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가 나왔네. 그쵸? 그러면 음수면 이렇게 생겼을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요 직선을 선생님이 이렇게 그었을 때 두 점에서 만나는데 여기하고 여기가, 여기는 x가 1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x가 7이 되는 거잖아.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야? 오, 이거 물어봤네. 그러니까 이거 해석 안 되면 못 풀고요. 해석이 되면 쉬운 거죠. 그치? 그러면 등호가 안 들어가는데 1에서부터 7 사이다. 그러면 2, 3, 4, 5, 6 해서 5개. 이렇게 풀어내는 겁니다. 오, 근데 미안. 선생님, 지금 이게 지금 문제 똑바로 아닌 거 틀릴 뻔했어요. Y좌표라고 그러네, Y좌표. 근데 이건 X좌표잖아. 아, 아니다, 아니다. 그쵸? 난 지금 여기 X좌표가 A고 X좌표가 B라고 하면 A에서 B 사이인데 이거를 우리가 아직 A, B를 못 찾았고 여기에 Y좌표가 1이고 여기에 Y좌표가 7이래요. 그러면 이 직선 위의 점이잖아요. 직선. 이 직선은 y는 2x 플러스 1이니까 여기 y좌표가 1이란 얘기는 x좌표는 0이고요. 얘가 y좌표가 7이란 얘기는 x좌표가 3이란 얘기네요. 그쵸? 실수할 뻔했다. 그치? X가 0에서부터 3 사이면 1하고 2 요렇게 두 개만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요 문제 y좌표 요런 거 실수하면 안 되겠다. 그쵸? 선생님도 실수할 뻔했다. 자, 그 다음 16번 봅시다. 16번. 자, 이쪽은 살짝 지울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기출문제를 다 분석을 해보니까. 자, 보시면 fx가 있는데요. Fx가 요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벌써 여러분들한테 불편하지. 그쵸? 이 절대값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또 빼요. 거기다 2로 나눠. 이게 불편하단 말이야. 그러나 풀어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봐요. 자, fx가 일단은 보니까 이게 인수분해를 해보면 요렇게 되죠. 그러면 선생님이 2차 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얘가 아래로 볼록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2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는 그러니까 x의 범위가 마이너스 4에서 2 사이일 때 하고 <clears throat> x가 마이너스 4 이하일 때나 x가 2 이상일 때 이 fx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그쵸?
맞죠? 자, 이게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인데 첫 번째 경우는 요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가 음수죠. 음수. 그러니까 fx가 음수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음수가 되면 여기가 이제 음수니까 여러분들이 이 식을 써보면 이 gx식이 어떻게 될까요? 2분의 음수면 마이너스 절대값 가지고 나오니까 4fx가 되고 2fx를 그리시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요, fx가 이제 0 이상이죠. 그러면 이때 gx를 보시면 2분의 이렇게 해서 이게 양수 그대로 나오면 마이너스 2fx가 되겠죠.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 마이너스 fx를 그리셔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gx를 다시 그릴 거야. gx를. 자, 선생님이 자, 이쪽을 선생님이 살짝 지울게요. 자, 여기를 지우고 이걸 이제 gx를 그리는 걸 잘 보세요. 원래 fx를 그려놓고 할 거야. 자, fx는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됐어요? 이게 fx 그래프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2인데 요 범위에 요 지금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fx를 두 배를 하래. 이 두 배를 하면요, 여러분들 0에서부터 이게 이렇게 아래쪽으로 두 배로 되는 거예요. y값이. 됐나요? 이 y값이 두 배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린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이제 요 범위에서는요. 그러니까 요 범위에서 이쪽 범위에서는 fx를 마이너스 붙였다는 건 뒤집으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뒤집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 얘는 뒤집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알겠어요? 그러니까 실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위에 이 그래프를 이렇게 y, x축 대칭해서 이렇게 그린 거야. 알겠죠? 아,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수 있다. 자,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직선하고 이제 비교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요 직선은 보니까 마이너스 4,0을 지나네요. 그쵸? 마이너스 4,0을 지나고 그래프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선생님 이제 얘는 버릴게요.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림을 좀 더 이렇게 그려진다. 지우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gx 그래프가 이 직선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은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 선생님이 표시를 해보면 위쪽에 있는 부분이 직선보다 위쪽에 있거나 같은 부분이 여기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잖아요. 여기. 이쪽 부분이 직선의 위쪽이니까 여러분들은 요 점은 마이너스 4라는 거 알았고 요 점하고 요 점을 찾는 게 이제 문제의 핵심이겠네. 그치?
그럼 요 점하고 요 점을 찾는 거는 여러분들이 방정식으로 찾으면 돼. 자, 봐요. 요 점을 선생님이 그냥 A점이라고 그러고 요 점은 이제 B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요 점은 어떻게 찾아요? 그럼 이 그래프가 뭐야? Fx의 2배 한 거죠. Fx 2배. 그러면 fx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요거 2배. 그러면 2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하고 그 다음에 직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만나는 걸 하는 거죠. 자, 그러면 2x의 제곱 플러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됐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2x 여기 x 그 다음에 여기 얼마 되죠? 3 하니까 2, 2, 2 해야 되나? 2 그 다음에 2, 2, 4. 잠깐만, 여기 하면 뭐가 안 되는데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 계산을 잘못했다. 그쵸? 아이고 바보. 여기가 지금 얼마야? 2배 했다며 2배. 그럼 이게 4x가 되고 마이너스 16이 되죠. 그쵸? 아이, 자꾸 계산을 바보처럼 하네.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인수분해를 하면 2x, x 그 다음에 얼마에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4. 그쵸? 여기서 어차피 만나기 때문에 당연히 플러스 4인 줄 알아야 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아하, 그러면 우리가 여기 마이너스 4인 줄 알았는데 여기 점이 x값이 얼마다? 여기 x값이 2분의 3이다. 이렇게 찾는 거고, 또 여기 점도 찾아야 되는 요 점. 요 점은 어떤 그래프야? 이 마이너스 fx 그래프. 그쵸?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fx가 뭐예요? 여기다가 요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죠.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요거지. 자, 이거하고 직선. 직선, 이건 지울게요. 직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얘랑 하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우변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4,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건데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4는 이미 여기서 만난 거고 여기가 3이란 얘기야. x가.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게 범위가 2분의 3에서 3 사이가 뭐가 있죠? 정수가 2하고 3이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정수가 마이너스 4 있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을 다 하면 얼마라고요? 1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그래프도 좀 그려보고 여러 가지를 해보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한번 정리해 보세요.